찬송가 칠십삼 장, 찬송가 칠십삼 장입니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찬송가 칠십삼 장 찬송하시면서 구월 이십일일 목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삼 장입니다. <clears throat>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날 돕는 구원 어디서 오나 그 어디서 하늘과 땅을 지은 여호와 날 도와주심 확실하도다. 주께서 나의 가는 곳마다 지키시며 졸지도 않고 깨어 계셔서 늘 지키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쉬지도 않고 살펴주시네. 여호와 나의 보호자시니 늘 지키며 오른팔 들어 보호하시고 그늘 되네. 낮에는 해가 상치 못하며 또 밤에 달이 해치 못하네. 여호와 나의 영혼 지키사 돌보시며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늘 지키네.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주 나의 주리 지켜주시리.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clears throat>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 뒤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서 그들을 굴복시키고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았다. 다윗은 또 모압을 쳤다. 그는 모압 포로들을 줄을 지어 세운 다음에 그들을 땅에 엎드리게 하고 매 석줄 중에 두 줄은 죽이고 한 줄은 살려주었다. 모압 사람들은 다윗의 종이 되어 그에게 조공을 바쳤다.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프라테스 강 유역에서 자기 세력을 되찾으려고 출정하였을 때 다윗이 그를 치고 그에게서 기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포로로 사로잡았다. 다윗은 또 병거를 끄는 말 가운데서 백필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모조리 다리의 힘줄을 끊어버렸다. 다마스쿠스의 시리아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려고 군대를 보내자 다윗은 시리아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쳐 죽이고 시리아의 다마스쿠스에 주둔군을 두니 시리아도 다윗의 종이 되어 그에게 조공을 바쳤다. 다윗이 어느 곳으로 출전하든지 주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셨다. 그때 다윗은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지고 있는 금방패를 다 빼앗아서 예루살렘으로 가져왔다. 또 다윗 왕은 하닷에셀의 두 성읍 베다와 베로대에서는 노새를 아주 많이 빼앗아왔다. 하맛 왕 도이는 다윗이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이겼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는 자기의 아들 요람을 다윗 왕에게로 보내서 문안하게 하고 다윗이 하닷에셀과 싸워서 이긴 것을 축하하게 하였다. 하닷에셀은 도이와 서로 싸우는 사이였다. 요람은 은과 금과 놋으로 만든 물건을 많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다. 다윗 왕은 이것들도 따로 구별, 구별하여서 이미 정복한 모든 민족에게서 가져온 것에서 따로 구별하여 둔 은금과 함께 주님께 바쳤는데, 그것들은 그가 에돔과 모압과 암몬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에게서 가져온 은금과 르홉의 아들인 소바왕 하닷에셀에게서 빼앗아온 물건 가운데서 따로 떼어놓은 은과 금이었다.
다윗은 돌아오는 길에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이름을 떨쳤다. 그때에 다윗이 에돔에 주둔군을 두기 시작하여서 온 에돔에 주둔군을 두니 마침내 온 에돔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었다. 다윗이 어느 곳으로 출전하든지 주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었다. 다윗이 왕이 되어서 이렇게 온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그는 언제나 자기의 모든 백성 모두를 공평하고 의로운 법으로 다스렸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역사기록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리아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었다. 다윗의 아들들은 제사장 일을 보았다. 나단의 신탁 이후에 다윗이 어떻게 어, 정복을 해가는가, 어, 이런 점들을, 이런 어, 역사적 사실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방팔방에 엄청난 그, 어, 그 이스라엘의 적군, 적국들을 쳐서 물리치고 또 잔인하게 죽이고 어, 그들의 군사력을 다 어, 해제시켜버리고 어, 그렇게 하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정복왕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뭐 블레셋부터 시작해서 모압, 또 뭐 어, 유프라테스강, 어, 굉장히 멀리 북쪽에 있는 어, 뭐 그곳까지 완전히 다 점령을 하고, 시리아의 다마스쿠스, 어, 또 하맛, 어, 에돔까지 다 점령을 해버리고 뭐 하는 그런 내용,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돔에 대해서는 약간 그 어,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 에돔이라고 되어 있는데 대부분의 히브리어 어, 사본에는 이 에돔이 아니라 아람이라고 뭐 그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에돔은 피를 나눈 형제의 나라라고 해서 하나님이 예, 그들을 치지 말 것을 명하셨기 때문에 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그, 어, 정복 전쟁을 다 펼쳤는데, 이 정복 전쟁에 대해서 육 절에 보면 어느 곳으로 다윗이 출전하든지 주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었다. 또 십사 절에도 다윗이 어느 곳으로 출전하든지 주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셨다. 어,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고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어, 정복전쟁을 잘 수행할 수 있었다. 그런데 뭐, 어, 역대상 가면 역대상 이십이 장 팔 절에 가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팔 절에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다가 칠 장에 나오는 얘기였죠. 사무엘하 칠 장에 그 하나님이 노해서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아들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합니다. 이십이 장 칠 절에 솔로몬에게 아들아, 나는 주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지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많은 피를 흘려가며 큰 전쟁을 치렀으니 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 너는 내 앞에서 많은 피를 땅에 흘렸기 때문이다. 굉장히 독특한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피 흘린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짐승들을 도륙하고 뭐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주님의 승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역대 그 한참 이후에 사관들이 그렇게 평가를 하는 거고 뭐 그 말이 틀리지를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전쟁에서 너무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결국에는 성전을 건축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그렇게 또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다윗이 흘린 피가 한편으로는 어, 국경을 튼튼하게 하고 통일 왕국을 세우고 그 왕국을 확장시키고 그래서 그에게 정복왕이라는 그런 이름을 붙여줬지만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는 이 전쟁이라는 것이 양면성이 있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결국에는 성전을 못 짓는 이유가 팔 장에 나오는 그거를 어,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그렇게 말씀해요. 네가 너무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내 성전을 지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다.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윗의 마음 가운데 어, 정복전쟁이 필요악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피를 흘린 것에 대한 어, 그런 조금 어, 뭐라고 할까요? 어, 후회의 마음도 담겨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다윗에게 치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십오 절에 나옵니다. 오늘 보면 십오 절에 보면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언제나 자기의 백성 모두를 공평하고 의로운 법으로 다스렸다. 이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그, 어, 창세기 십칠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그, 어, 하나님의 의와 공도를 실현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 너를 불렀다.
아브라함에게도 의와 공도, 여기 나오는 공평과 의로운 법 같은 말입니다. 공평하고 의로운 법. 한편으로는 어, 이 편견 없이 어, 뇌물 때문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재판하는 것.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약자를 보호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어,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동안에 잘했다. 이게 저는 다윗의 치적 가운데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어, 관심은 공평과 정의. 공법이 물같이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어, 그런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정치인을 뽑을 때도 뭐 여러 가지 이념도 있고 뭐 지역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 사람이 어, 하나님의 이 정신, 공평과 정의를 어떻게 잘 실현할 것인가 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보는 것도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지만 우리가 정치 쪽에서도 하나님의 그 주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치도 그렇고 우리가 회사를 운영함에 있어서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 하나님의 공법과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는 것, 이걸 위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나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어떻게 잘 실현할 수 있을 것인가 고민하면서 그렇게 우리의 일상을 잘 살아가고 이 정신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잘 이어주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공평과 또 정의로 잘 다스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사람의 삶을 기억하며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의와 공도를 행하려고 부르셨던 주님을 기억하며 아모스에게 주셨던 공법이 물같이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우리의 일상 가운데 이 하나님의 공과 의를 제대로 실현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우리 일상 가운데 잘 살아내게 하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의 공법과 정의가 실현되는 공평하고 약자를 잘 보호하는 그런 나라로 세워지는 일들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하러 모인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 더하시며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며 오늘 하루 살아갈 힘을 얻는 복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